에잉 기머리. 아칼리요. 노잼이라고? 노잼이라고 하는 놈들 있을 때마다 세상 한 판 더 추가. 꿀잼이라고 해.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 아, 답 없네 진짜. 나이스! 렉, 렉, 레넥톤 좋았다 진짜로. 나이스! 넥토나! 컴파니랑 다르구나. 아 뭐해 브라움 진짜. 아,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지? 아 왜 먹어 씨발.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아 존나 아깝다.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어 잠깐만. 오 진짜. 뭐해 너 뭐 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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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소멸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레넥 레넥 레넥. 아니 이거 뭐야.
전장의 지배자.
장막에다 쿡 앉았다. 아 진짜 제발. 아! 아 씨발. 아 진짜. 안함? 그래 블라디야 하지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그냥. 너의 본능을 숨기지마. 그래 너를 억누르지마. 그래 하지마 하지마. 억지로 하면 안 되지. 어 어서 미드로 와. 내 품에 안겨라.
대단한 과업을 위해 대단한
어? 아, 너무 맛있고. 나이스! 고양이 죽여버려. 개새끼 그냥. 아주 그냥 라인전부터 띠꺼웠어 그냥. 나이스! 이거 지금 원딜 캐리 인정하시죠 님들? 진짜 존나 힘든 판이었습니다 이거. 원딜 웬만큼 못한 놈이었으면 bottom 그냥 개 터졌어 이거 그냥. 어, 이 새끼가 돌았나. 나이스! 멘탈 깼죠? 제가 이지를 멘탈 깼죠? 솔직히 bottom에서 내가 이지를 멘탈 깬 건 나야. 솔직히 브라움은 오히려 제 멘탈 치유해줬어. 이지를 존나 못해가지고. 그래 내가 참 착해. 이렇게 말은 해도 브라움한테 힐도 주고. 아유 씨발년. 와 너무 즐기다. 야 그래도 껍질이 단단한 과일이 맛있다고. 소갈맹이가 참 그 달달하네. 야 안 한다며! 아 좆됐는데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이러냐 게임? 아니 뭐하냐 쟤 진짜. 어, 왜 그래? 아 오늘 다 왜 진짜 다 던지냐 게임을. 전판 레넥톤도 그렇고.
세나로 루난 가보실래요? 평타 두 대마다 Q 쏘실 수 있어요. 실래요.
어서 미드로 와. 내 품에 안겨라. 아 진짜 족같다.
패배해. 절대 질 줄 알았다. 크크 존나 꼬숩다.
이 판 지면 안 돼요. 이겨야 돼. 전판 에코 씨발놈 잘 만났다. 찢어버려 그냥. 아, 아 나 저 씨.
아, mana가 없다. 아, 아 mana가 없어, mana가. 아, 이 잘 깔았는데? 야, 나 mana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이고, 이게 웬 떡이야. 아니, 이거 먹어야겠다. 수고해라. 아, 맛있다. 나오겠지? 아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이거 의미 없는 킬이에요, 되게. 아니, 이걸 왜 들어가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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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습니다. 못 들어오죠? 안 되지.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렇, 아! 뭐하냐? 뭐하냐고. 네가 아무리 똥꼬쇼 해봐야 내 Q 한방 딜 안 나와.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아, 펜타였어요? 아, 근데 저거 안 잡으면 타릭이 죽어. 아, 내가 이런 새끼 살려줬다, 진짜. 어? 너네도 모르는 새끼. 아유, 진짜 못하면 저 지지 좀 구질구질하게 또 막고 있어. 칼!
탑을 파괴,
아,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릴리아 때리게. 저 때문에 존나 졌거든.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 갸르.
아, 릴리아 이 연패. 밥반찬이다, 밥반찬. 오늘 밥반찬 이걸로 해야겠다. 나만큼 하고 실버 사라고? 구라치지 마. 나만큼 안 했잖아. 나 방송 끄고도 롤해. 새벽까지, 해 뜰 때까지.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했어? 아니잖아. 하다가 화난다고 끄고 자러 갔잖아. 그거 아니야. 나 진짜 나만큼 한 거 아니야. 이 나약한 놈. Fucking weak!
과연 원딜이라서 못 올라가는 걸까?
더해, 더. 올라갈 때까지 하라고.
물음표 물음표.
어?
이기면 술 먹방 해줘.
아, 왜 저럴까? 힝, 이지랄하고 있는데 지가 진짜 릴리안 줄 아나봐. 이거 진짜 정신병 게임이야, 이거. 저 화장실 좀. 아, 럭부터 씨발. 진짜 유성 들기만 해봐, 씨발.
크루킹 뻥.
수호자 들어라. 아, 유성이야, 씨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정신 나간 년 진짜 저거. 무슨 생각으로 세나 상대로 유성을 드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세나 개벌레인데? 맛있다?
시간은 막아도
응? 어? 아, 이거 웬 떡이야, 이게. 정말로. 아, 진짜 못한다.
하는 건 과거.
<clears throat> 야, 쟤 Q 좀 잘 쏜다. 어? 씨에스 안 먹고 간다! 그렇지, 카이사! 아! 아, 그냥 그, 그대로 집으로 가지. 하고 싶은 대로 해. 참지 마.
발사.
그냥 나한테 오면은
썰중
뻔하죠. 영어 두드러 올 때 이큐 콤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내일 와일드카드 누가 이길려나.
아, 나 혈압으로 쓰러질 뻔했어. 저거 타운선 없었으면 진짜 나 이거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을지 몰라 진짜로. 이런 거 그냥 갈겨줘요. 그냥 오자마자 할맛 안 나게.
시간도 치유할 수 없.
음, 집에 가. 아, 뭐 딜량 주작이에요. 플레이 하는 거지. 무슨 소리야. 야야야야야야, 너무 나대, 너무 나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걸어봤더라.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틈이 계속되는
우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해 정말로. 렉사이 보였잖아 아까. 아, 진짜.
눈 축구
어, 잘 왔다. 한 대 맞고 시작하자.
적을 처치.
Oh shit, 딜 뭐야. 저 미친년, 저 메자이 샀네 럭스로. 환장하겠네 저거. 저래놓고 저 죽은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캐리. 솔직히 럭스 잘했어요. 이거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물지엠 쏘.
자, 질량 까봅시다.
너.
아, 저는 솔직히 생일에 방송 키는 거 좀 그래요. 일부러 막, 저 방제 그런 거 안 써놔요. 일부러 생일에, 생일에 방제, 혼자 생일 축하함, 이런 거 써놓으면은 돈 내놓으라는 거잖아. 그런 거 안 써놓고 그냥 하는데 이제 누가, 지환아, 너 오늘 생일 아니야? 이러면, 아! 아이, 뭘. 아이, 어떻게 하셨어요? 아, 이런 식으로 해야지. 어. 방제에다 써놓으면 너무 돈, 내, 돈 내놓는 것 같아서 좀 그래. 아, 뭘 홍대 입구 여기 전광판을 띄워. 하지마.
저게 진정한 돈미세지 암암.
아, 진짜 우리도 좀 와줘요. 아무나 다 죽여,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그렇지.
더블
나이스. 어, 나 흠난 왜 샀냐? 나 뭐야 이거? 나 곡괭이 눌렀는데? 아, 나 이거 뭐야 진짜? 아, 버그야 이거. 말도 안 돼. 큰일 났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씨발.
적을 처치.
아, 와, 나이스! 잘했다. 흠낫은 그 안 산 걸로 합시다. 아, 궁각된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서 벌레구요. 아, 뭐하냐! 왜 둘 다 못 먹게 해, 병신이.
괴물쥐님은 정말 잘하는데 팀운이 항상 없네요. 유유.
아이고, 이뻘군님 진짜 맞는 말만 하시네요. 진짜로. 와, 씨발, 좆대박.
잡아라.
밸런스 게임 덱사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병신 저 렉사 졌어?
스킬과 블리츠 미드 볼펜
아... 아, 아니 이거 왜 지는 거야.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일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그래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게
너님이 킬 이 분이 넘는 딜을 한 입만 했으니까 한타 때 못 지는 거잖아요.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며 십덕처럼 살기 위해 또 롤.
이거 노려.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것도 할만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가자 가자. 나이스. 아니 이걸? Oh shit! 타워부터 나이스! 아이고 시원해라 그냥. 나이스! 좋아요. 아 이걸 이기네. 아 차단 좀 풀어볼까? 버러지들. 입 털면 지는 거야 이 새끼들아. 캐리. 아, 아 이걸 이기네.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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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